테무에서 레이스 탑구하려고 레이스 사둔 지 한참 지났는데 너무 오랜만에 탑꾸인 것 같아요. 이번엔 toploader keyring으로도 쓸 수 있게 키링 구멍이 있는 toploader에 탑꾸 해봤습니다. 탑꾸 하다 보면 글루건이 toploader에 묻어 지저분하게 될 때가 많아 고민이었는데 이렇게 중앙에 포스트잇을 붙이니까 글루건 묻을 걱정이 없더라고요. 왜 진작 생각을 못했지? 레이스 탑꾸 하는 건 디자인 생각하는 건 좀 어렵지만 만드는 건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. 레이스들 차곡차곡 글루건으로 잘 붙이기만 하면 되는데 저처럼 keyring toploader에 할 땐 키링 구멍을 막지 않도록 키링 구멍 아래쪽으로만 글루건이 지나가도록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만든 toploader엔 어떤 포카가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나요? 오늘 만든 toploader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선물의 주인공이 되고 싶은 백궁이들은 댓글 남겨주세요. 안녕!